그립을 많이 바꾸어 봤지만 어떨 때는 이 그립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사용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이 느낌이 아니라 그럼 또 그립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공치는남자 공자입니다. 공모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제가 영상을 올린 지 한참 오래된 것 같은데 이제 오랜만에 올리게 됐네요. 그동안 이 공자가 나름 준비하는 일로 많이 바빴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여기가 제가 준비하는 부산 광안리 수변공원 쪽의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지금 공사는 한 90% 정도 완료됐고요. 나머지 하자 보수랑 이제 뭐 이것저것 뭐 소품들 살 거 준비하면 아마 제 게스트하우스가 준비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 제가 호주에서 2년 정도 생활을 했었는데요. 그때 저는 호주 게스트하우스, 호주에서는 백패커스라 하죠. 거기서 1년 2개월을 생활했습니다. 거기서 1년 2개월 동안 생활을 하면서 이제 한국에서도 제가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호주에서 게스트하우스 생활을 바탕으로 한번 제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준비하느라고 솔직히 영상을 신경 쓸 수가 없었어요. 이것도 제 하나의 꿈이었으니까 여기에 아무래도 집중을 해야 되겠죠. 영상이 늦어진 점 많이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이제 공사가 거의 다 끝났으니까 영상을 조금씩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코로나 사태가 와가지고 제가 오픈하자마자 조금 그런 게 있는데 그냥 액땜이라고 생각하고 이 공자는 재미있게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예, 많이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부산 놀러 오시면 제 게스트하우스로 놀러 오세요. <laughs> 자, 오늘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립에 대해서 많은 유명한 선수들이나 잘 치시는 분들이 항상 그립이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그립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에서 정말 그립이 중요한 부분인지 오늘 이 공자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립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기본 그립, 또 백핸드 쪽에 치우친 백핸드 그립, 그리고 포핸드 쪽에 치우친 포핸드 그립, 그리고 약간 빼서 잡는 그립, 그리고 약간 안쪽으로 깊숙이 끼워서 잡는 그립, 그리고 손가락을 어느 위치에 두느냐, 검지를, 엄지를, 그거에 따라서 많고 다양한 그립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립이 정말 좋아야지 탁구를 잘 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탁구에서는 내 하체, 허리, 그리고 상체, 이 모든 것이 밸런스를 맞춰서 같이 움직여서 마지막에 전달되는 부분이 팔을 통해서 라켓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내 몸에 힘을 쓰지만 마지막에 공에 닿이는 부분은 라켓입니다. 우리 몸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립이 중요한 게, 솔직히 그립은 어떤 그립을 잡아도 나한테 맞는 그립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이 유명한 사람은 이 그립을 잡아서 내가 그 그립을 잡는 데에서 나한테 맞는 그립이 아니고요. 그리고 내 주위에 잘 치는 사람이 그 그립을 잡는다고 해서 그 그립이 나한테 맞는 그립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립은 기본 그립에서, 처음에는 기본 그립으로 시작을 합니다. 기본 그립에서 탁구를 치시되 라켓이 흔들리지 않는 그립을 잡으셔야 됩니다. 라켓이 흔들리지 않는 그립이라는 거는 처음부터 힘을 너무 꽉 주고 있어도 안 되고요. 그리고 너무 힘을 빼고 있어도 안 됩니다. 힘을 꽉 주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 주먹에 힘을 꽉 주고 있는 것만으로도 내 팔, 그러니까 팔뚝, 그리고 팔, 뭐 상한 하완이라 하죠. 그리고 어깨, 이런 부분에 힘이 같이 들어가요. 그러면 아무래도 내가 기본 백스윙이라든지 모든 스윙을 하는 데서 느려지겠죠. 그리고 힘이 들어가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한데, 힘을 빼도 그립에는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왜 그러느냐? 힘을 빼버리면 라켓을 놓치게 되겠죠. 그러면 그립에 힘을 약간 주고 있는데 그 정도를 초심자분들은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처음에 탁구를 배우시는 분들께는 그립을 얇게 힘을 주고 꽉 잡으라고 하는 것이, 내가 기본적으로 몸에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립을 어느 정도만 쥐고 있어도 맞을 때는 라켓이 흔들리지 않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초심자분들한테는 아무래도 그립을 조금 꽉 쥐게 하는 것이 좋고요. 내가 어느 정도 탁구가 익숙해졌다고 하면 이제 그립에서 힘을 약간씩 빼야 되겠죠. 힘을 뺄 때는 힘을 완전히 다 빼게 되면 그립이 안에서 완전히 흔들려 버려요. 우리 탁구를 잘 치는 사람들께서 하는 말씀을 한번 되새겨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실 겁니다. 라켓이 안에서 놀아야 된다고. 맞습니다. 그런데 라켓이 논다는 것은 안에서 흔들리는 게 아니고 내가 상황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그립대로 라켓이 움직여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백핸드를 하고 싶어. 그러면 순간 내가 라켓이 놀고 있을 때는 백핸드 그립으로 순간 전환을 했을 때 라켓도 같이 전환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백핸드 그립에서의 상황이 잘 맞춰질 거고요. 공을 타고 할 수 있는 그런 각이 잘 맞춰집니다. 그리고 포핸드 쪽으로 전환했을 때도 아무래도 라켓이 안에서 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그립으로 전환이 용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켓이 노는 게 좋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라켓이 놀고 있다는 말은 내 손에 힘이 어느 정도 좀 빠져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 동작에서 힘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빠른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공을 맞출 때는 그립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왜 그렇느냐? 아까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으로 돌아가서 내 몸의 힘을 사용을 하지만 마지막에 공에 닿이는 부분은 라켓입니다. 그런데 라켓이 흔들려 버리면 아무래도 타구할 때 내 임팩트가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겠죠. 흔들리는 라켓으로는 공을 정확한 타구를 하기가 힘듭니다. 왜냐? 공이 어떻게 맞을지를 몰라요. 그리고 내 힘 전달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야구나 골프를 하는데 내가 잡는 라켓이 내 손에서 안에서 흔들려 버리면 그 공을 강하게 칠 수가 있을까요? 특히 야구 같은 경우는 나한테 탁구처럼 나한테 다가오는 공인데 그 공을 내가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배트로는 칠 수가 없습니다. 내 힘을 전달할 수가 없어요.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공을 타구를 할 때는 내 라켓을 꽉 잡아줘야지 라켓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야 내 힘이 온전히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내 라켓의 각이, 라켓 면이 바라보는 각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그대로 있기 때문에 원하는 구질 그리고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립이 어떤 그립으로 잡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기본 그립으로 시작하시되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나한테 맞는 그립을 찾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그립들을 따라해 보세요. 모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창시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모방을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바뀌어집니다. 그게 아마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키포인트를 잡아주면 그립은 공을 맞추기 전에는 힘이 좀 빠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공을 임팩트 시는 라켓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잡아줘야 된다. 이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초신부들은 힘을 빼고 주는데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 타이밍을 활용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있어야지 내가 공을 타구하실 때 흔들리지 않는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 그립의 모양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립의 모양보다 라켓이 공을 임팩트하는 순간에 흔들리지 않는, 내 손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그립이 정말 중요한 그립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탁구를 치면서 제가 어떤 그립으로 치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왜냐? 그냥 그 상황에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구질을 만들기 위해서 손목이랑 라켓이 조금 움직이다 보면 순간 그 상황에 맞춰서 그립이 움직이게 되지 놀게 되지, 그렇게 뭐 내가 계산을 해서 이런 그립으로 잡아야지 이렇게가 잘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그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구질에 원하는 각의 모양만 만들게만 신경을 쓰지, 더 신경 쓰는 것은 맞을 때 라켓이 흔들리지 않게 순간 힘이 들어가는 그런 임팩트 순간에 힘을 주는 것, 이런 것들에 좀 더 집중을 합니다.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초심자 분들께서는, 우리 공모자님들 대부분 초심자겠지만 이것이 아니라 먼저 힘을 주고 그립을 하는 게 중요한 거겠죠. 뭐 각보다는 일단 공을 정확하게 맞추고 내 라켓이 안 흔들리고 그리고 내가 정확하게 공을 다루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초심자분들은 힘을 빼고 주고 하는 것보다는 힘을 어느 정도 준 상태에서 공을 다루는 게 훨씬 더 맞는 그립 방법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실력을 넘어섰다면 힘을 약간 뺐다가 힘을 주는, 이렇게 그립에도 힘을 빼고 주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립 모양은 지금 보시고 계시는 우리 공모자님의 그립이 어떤 그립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본인만이 나중에 찾으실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저도 희한한 게 분명히 저는 그립을 많이 바꾸어 봤지만 어떨 때는 이 그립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사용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이 느낌이 아니라 그럼 또 그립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탁구가 이렇게 섬세하고 민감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 뭐 계산처럼 정확한 틀에 이렇게 맞춰진 뭔가 계산적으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날 그날 나의 감각, 그리고 나의 컨디션, 그리고 그때의 상황, 이런 것들에서 아마 내가 공을 정확하게 맞추고 정확한 구질을 만들고 정확한 코스를 보내기 위해서 뭐 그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그립이 순간순간 조금씩 움직이는 것이지, 내가 무슨 그립으로 바꾸겠다, 잡겠다, 무슨 그립, 이때는 무슨 그립이 좋고 이때는 빼는 그립이 좋고 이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공이 맞을 때 흔들리지 않는 그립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제가 말하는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첨부로 몇 가지를 더 이야기하자면,